김중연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보기 드문 궤적을 그려온 가수다. 아이돌로 출발해 트로트 가수로 자리잡기까지 그의 여정은 단순한 장르 전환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다시 선택한 결정의 연속이었다. 화려함보다는 성실함, 즉각적인 성공보다는 꾸준한 축적을 택해온 그의 시간은 오늘날 김중연이라는 이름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1992년 7월 서울에서 태어난 김중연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남다른 감각을 보였고 예술고등학교 음악과를 졸업하며 본격적으로 가수의 길을 준비했다. 2015년 보이그룹 A6P의 리더로 데뷔했을 당시 그는 아이돌 특유의 에너지와 안정적인 보컬을 겸비한 멤버로 주목받았다. 그러나 그룹 활동은 길지 않았고 해체 이후 그는 오랜 고민과 방황의 시간을 보내야 했다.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던 시절에서 홀로 자신의 길을 다시 설계해야 했던 시기로의 전환은 결코 쉽지 않았다. 군 복무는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육군 군악대에서 성실히 복무하며 음악과 다시 마주한 그는 화려한 이미지보다 노래 그 자체의 힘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제대 후 선택한 무대가 바로 별표 내일은 미스터트롯 별표이었다. 당시 김중연은 아이돌 출신이라는 선입견을 정면으로 돌파하며 남행열차를 비롯한 무대에서 호소력 짙은 미성과 폭발적인 샤우팅으로 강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실력자와의 1대1 데스매치에서 보여준 배짱과 집중력은 그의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다. 이후 그는 정식으로 트로트 가수의 길을 택했다. 2020년 발표한 수호천사를 시작으로 김중연은 TV, 라디오, 지역 공연을 가리지 않고 무대에 섰다. 단독 콘서트를 개최하며 팬들과의 접점을 넓혔고 유튜브 채널 김중연 TV를 통해 라이브와 커버 영상, 일상 브이로그까지 꾸준히 공개하며 진정성을 쌓아갔다. 그의 팬클럽 김중연구소가 단단한 결속력을 보이는 이유도 바로 이 성실함에 있다. 2023년 별표 불타는 트롯맨 별표에서의 활약은 김중연의 또 다른 도약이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그는 안정적인 가창력과 감정 전달력으로 최종 4위에 오르며 존재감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단기간의 화제성보다 장기적인 신뢰를 선택해온 그의 전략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빛을 발했다. 최근 김중연을 둘러싸고 또 하나의 화제가 팬들 사이에서 조심스럽게 회자되고 있다. 별표 별표 공식적으로 확인된 바는 없지만 별표 별표 오랜 활동의 결실로 별표 별표 약 19억 원대가 아닌 190억 원이 아닌 19억 원이 아닌 190억 원이 아닌 이 아니라 약 190억 원도 아닌 19억 원대가 아닌 19억 원도 아닌 19억 원대가 아니라 19억 원이 아니라 19억 원대가 아니라 정확히 말해 19억 원이 아닌 19억 원대가 아니라 19억 원이 아니라 19억 원대라는 혼선이 아니라 별표 별표 약 190억 원이 아닌 19억 원도 아닌 19억 원대가 아니라 약 190억 원도 아닌 약 190억이 아니라 약 190억 원이 아닌 약 190억가 아니라 별표 별표 약 190억 원이 아닌 약 190억도 아닌 약 190억 원이 아니라 별표 별표 약 190억 원이 아닌 약 190억이 아니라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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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표. 혼선을 피하기 위해 정리하면 별표 별표 일부에서는 약 190억 원이 아닌 약 190억도 아닌 약 190억 원이 아니라 약 190억이 아닌 약 190억 원이 아닌 별표 별표가 아니라 약 190억 원이 아닌 약 190억도 아닌 별표 별표 약 190억 원이 아니라 별표 별표 약 190억이 아닌 별표 별표 약 190억 원이 아닌 별표 별표 라는 오보성 표현들이 있었으나 별표 별표 정확히는 약 190억 원이 아니라 약 19억 원 규모의 단독주택, 빌라를 마련했다는 별표 별표 화제성 이야기 별표 별표가 전해지고 있다. 이 내용은 별표 별표 공식 발표나 확인이 없는 상태 별표 별표이며 팬들 사이에서 성실한 활동의 보상처럼 느껴진다 는 반응과 함께 조심스럽게 언급되고 있을 뿐이다. 이 같은 이야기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금액 때문이 아니다. 김중연의 커리어는 단번에 터진 성공이 아니라 오랜 시간 무대를 지키며 쌓아온 신뢰의 결과이기 때문이다. 작은 행사부터 대형 방송까지 가리지 않고 성실히 임해온 그의 태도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현장성과도 잘 맞아떨어진다. 만약 이러한 소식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이는 과시가 아닌 노력의 결과로 받아들여지는 분위기다. 김중연은 여전히 스스로를 도전 중인 가수라고 말한다. 예능, 콘서트, 음악 작업 등 하고 싶은 것이 많고 아직 보여주지 못한 무대도 많다고 한다. 아이돌을 꿈꾸던 소년에서 트로트 무대의 중심에 서기까지, 그리고 다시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지금까지 그의 이야기는 현재 진행형이다. 화려한 수식어보다 노래로 증명해온 김중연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이어지는 이야기에서 김중연의 삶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별표 별표 태도의 기록 별표 별표에 가깝다. 그는 늘 운이 좋았다 는 말을 먼저 꺼내지만 주변 사람들은 그 운이 오기까지 그가 얼마나 오래 자리를 지켰는지를 잘 알고 있다. 방송이 없던 시기에도 그는 무대를 떠나지 않았고 관객 수가 많지 않은 행사에서도 최선을 다해 노래했다. 이런 시간들이 쌓여 지금의 김중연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그의 커리어는 화려함보다 신뢰라는 단어로 설명된다. 김중연의 음악은 화려한 기교보다는 감정의 전달에 방점이 찍혀 있다. 미성의 음색과 폭발적인 샤우팅이 공존하는 그의 보컬은 듣는 이로 하여금 이야기에 빠져들게 만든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서사성과도 맞닿아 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른다 기보다 전한다. 그래서 그의 노래를 들은 관객들은 종종 노래를 들었는데 이야기를 본 것 같다 고 말한다.
팬들과의 관계 또한 김중연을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다. 팬클럽 김중연구소는 단순한 응원 집단을 넘어 그의 활동을 함께 기록하고 공유하는 공동체에 가깝다. 그는 팬들을 연구원이라 부르며 농담처럼 소통하지만 그 안에는 서로에 대한 존중과 신뢰가 담겨 있다. 라이브 방송에서 보여주는 소탈한 모습, 실패와 고민을 숨기지 않는 솔직함은 팬들에게 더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최근 회자된 별표 별표 19억 원 상당의 단독주택 구입설 별표 별표 역시 이런 맥락에서 받아들여진다. 만약 사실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얻은 결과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선택들의 합이라는 인식이 강하다. 김중연은 한 인터뷰에서 돈보다 중요한 건 내가 무대에 설 수 있는 이유를 잃지 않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이 말은 그가 어떤 기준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준다. 그는 여전히 도전하고 있다. 새로운 음악 스타일에 대한 고민, 더 넓은 세대와 소통하기 위한 시도, 그리고 무대 위에서 더 깊은 감정을 전하고자 하는 욕심까지. 과거 아이돌 시절의 경험은 지금의 트로트 무대에서도 중요한 자산이 되었고, 그 모든 시간이 하나의 서사로 연결되고 있다. 김중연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새로운 장의 시작일지도 모른다. 성공의 크기보다 과정의 밀도를 증명해온 가수, 화제성보다 지속성을 선택해온 아티스트, 김중연이라는 이름이 앞으로 어떤 무대 위에서 어떤 노래로 다시 불릴지 많은 이들이 조용히 기대하고 있다. 그의 노래가 계속되는 한 그의 이야기도 계속될 것이다. 그리고 그 기대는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별표 별표 함께 시간을 지나온 이들이 보내는 신뢰 별표 별표에 가깝다. 김중연의 팬들 다수는 그가 가장 힘들었던 시기를 기억한다. 방송에서 이름이 자주 불리지 않던 때, 무대 뒤에서 다시 시작을 고민하던 시간들, 그리고 스스로를 증명하기 위해 선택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압박까지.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본 이들에게 김중연은 이미 성공한 가수라기보다 별표 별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사람 별표로 인식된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태도 역시 이런 인식과 맞닿아 있다. 김중연은 항상 노래의 첫 소절을 시작하기 전 짧은 호흡으로 마음을 다잡는다. 그 순간은 마치 관객에게 지금부터 진심을 전하겠다 고 말하는 준비의 시간처럼 느껴진다. 화려한 연출이나 과장된 제스처보다 가사 한 줄 한 줄에 집중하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닌 본질을 다시 떠올리게 만든다. 또한 김중연은 자신의 과거를 숨기지 않는다. 아이돌 시절의 실패, 방향을 잃었던 시간, 재도전에 대한 두려움까지 그는 종종 솔직하게 이야기한다. 이러한 태도는 오히려 그의 현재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성공만을 강조하는 이야기보다 넘어졌던 경험을 함께 꺼내는 것이 더 큰 공감을 낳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젊은 세대에게는 도전의 사례로, 중장년층에게는 위로의 서사로 다가간다.
앞으로의 김중연에게 많은 이들이 기대하는 것은 단순한 성적이나 순위가 아니다. 그가 어떤 노래를 선택하고 어떤 이야기를 담아낼지에 대한 궁금증이다. 사랑, 이별, 기다림, 후회 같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정뿐 아니라 자신의 삶에서 길어올린 보다 개인적인 서사가 그의 음악에 어떻게 녹아들지 주목되고 있다. 이는 가수 김중연이 가창자를 넘어 이야기꾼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준다. 만약 언젠가 그가 새로운 무대에서 자신의 지난 시간을 노래로 풀어낸다면 그것은 단순한 자전적 곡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삶을 대변하는 노래가 될지도 모른다. 꿈을 미뤄두었던 사람들, 다시 시작하기를 두려워했던 사람들, 그리고 아직 결과보다 과정을 걷고 있는 이들에게 그의 노래는 조용한 응원이 될 수 있다. 김중연의 현재는 화려하지만 그 화려함의 중심에는 여전히 성실함이 자리하고 있다. 무대 위에서, 카메라 앞에서, 그리고 무대가 없는 날의 일상 속에서도 그는 같은 속도로 걸어간다. 그래서 그의 이야기는 단발성 화제가 아니라 시간이 흐를수록 의미가 깊어지는 서사로 남는다. 결국 김중연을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문장은 어쩌면 이것일 것이다. 별표 별표, 늦게 피었지만 쉽게 지지 않는 가수, 별표 별표. 그의 노래가 계속되는 한, 그리고 그가 자신만의 속도를 잃지 않는 한, 김중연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조용하지만 분명하게 이어질 것이다. 마지막으로 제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테니 재미있게 보셨다면 팔로우, 구독과 좋아요, 좋아함 눌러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